아이고. 지금 유튜브 라이브 하고 있다. 어. 성공하는 게 이제 라이브로 찍히는 거야. 너무 멀리, 너무 멀리서 뛰었어. 좀 멀리서 뛰었어. 오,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지? 야, 처음 보는 기능이 많이 생겼네. 오, 누가, 누가 한 명이 들어왔어. 성공하는 걸 보여줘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자, 인사해라, 인사. 니 또 카메라 울렁증 생겼네. <laughs>
안녕하세요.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의 제자 이주영입니다.
와, 와 간지래, 너 보고. 와 간지. 와 간지. <laughs> 응원을 해주세요. 좀 가까이 붙어서 뛰어. 히피 점프 같았어. 주형이 좀 더 멀리 놔도 되지 않겠나? 너가, 너가 결정해. 아, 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맞지? 아까랑 거의 똑같은데, 이거는. Nose grind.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지 않나? 어, 그럼 스펀지 좀 더 뒤로. 어. 가까이 와봐봐. 여기에 건다고 생각하지 말고 네가 멀리서 출발해 속도를 내잖아. 그러면 여기에 걸지 말고 여기에 건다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알리를 해서 날아간 다음에 만약에 착지 지점을 잘못 정했잖아. 잘못 착지하면 그냥 여기 넘어지는 거야. 그냥 알리를 해서 여기까지 날아가면 그냥 발만 딱 얹으면 돼. 여기 걸려고 하니까 팝이 제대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 몸이 무거워서. 그냥 알리 다운이라고 생각해. 여기에 여기 이게 없고 알리로 여기서 여기까지 날아가는 거야. 원준이네. 원준이가 보고 있네.
예?
어.
어, 그치 그치. 금방처럼 착지 잘못하면 그렇게 넘어지면 돼. 아, 김세종 선생님 아닌데. 원준이가 나보고 김세종 선생님이라고. 아, 세종 아니고 세중이야. 어, 온다 온다. 좀, 좀 뒤로 하자. 좀 뒤로. 이제 좀 더 뒤로 해도 될 것 같아. 요 정도 할 수 있지 않겠냐? 어. 오, 그래 그래. 야, 되겠다. 이거 성공하면 진짜 멋있는 거야. 허바렛지의 nose grind가 진짜 어려운 거야. 몸이 앞으로 쏠리잖아. 제가 차마 제 얼굴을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를 응원해주세요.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교통사고 괜찮나?
네.
어. 야, 주영이니 스펀지 그냥 이래놓고 해보지. 아, 아 이건 너무 위험한가? 이거 뒤로 넘어질라나? 한, 한 요 정도? 요렇게?
어, 그렇게
어, 이렇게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야, 이거, 이거 성공하면 빼도 되는 거 아니야? 야, 넘어져도 앞으로 넘어져야 스펀지로 넘어진다. 과연. 어? 어, 그렇지. 아니, 아니. 과연. 두구두구두구. 무섭지, 그래. 맞지? 어, 너한테 인사한다. 주환이 형 안녕. 부끄러워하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넘어져도 그렇게 넘어지면 돼. 좋아. 야, 오늘 성공하겠다. 주환이는 본인 선택에 맡기겠어. 너가 어느 정도 놓으면 좋겠어? 이거 어느 정도 놓을까? 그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뒷발만 잘 따라오면 성공하겠는데. 어.
오, 확실히 nose grind가 무섭지. 무섭겠다.
어?
아, 금방 진짜 무섭겠다. <laughs> 괜찮아? 어. Nose grind 무섭지?
네.
어. 화이팅 화이팅. 둘 다 화이팅. 오. 오, 주영이 코어 힘세. 좋아. 안 넘어지네. <laughs> 안 넘어지고 힘으로 버티네. 어. 내가 볼 때 너네 둘이 힘이 비슷한 것 같은데.
힘이 약해서.
아, 제가 제가 힘이 세. 너 왜 자꾸 뒤로? <laughs> 너무 부끄러운 타는 거 아니야? 오, nice nice. 야, 근데 마지막에 이거 landing했어도 넘어졌을 것 같아. 맞지? 그 약간 착지하면서 미끄러졌다 이거. 어. 성공하겠다 근데. 자꾸 보드에 이 너무 힘이 들어가 있어 탈 때. 그냥 ollie를 가볍게 해도 될 것 같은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주영아, 조금 더 뒤에 놓을게. 요 정도. <laughs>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야, 거의 성공했네. 엉덩이 괜찮냐?
네.
어.
안 닦아요.
먼지 때문에.
네. 아, 수건으로 닦아요.
주환이, 주환이 제자리 ollie. 제자리 ollie 한 번만.
수건인데.
어.
알리. 아, 뭐 그 정도면 충분해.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가 할게. 아이고, 뭐야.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도전할 수 있게 되었군. 맞지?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알리로 감을 좀 잡아. 잘했어, 금방. 어디 갔냐? 어. 내가 볼 땐 여기 놔도 될 것 같은데. 어. 오, 무서웠겠다. 확실히 몸을 조금 앞으로 해야 하긴 하는 것 같아. 앞으로 안 하면은 오십로 바뀌어. 지, 지우는 오늘 안 왔어. 어. 누가 물어보더라. 어. 원준이가 물어봐서. 어. 뭐라고? 뭐라고? 아. 어. 그 없어도 돼 이제. 너 없어도 돼. 그냥 나와 있어도 돼. 어, 아까 없이 해봤어. 한번 봐봐. 어. 없어도 스스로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제자리 알리 한번 하고 해, 알았지? 알리가 뭔가 이쁘게 될 때 시도하니까 더 잘하네. 그치? 과연 성공할까요? 음. 어, 확실히 어렵다, 노즈 그라인드. 감은 다 왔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아는데 안 되네. 맞지? 화이팅 화이팅. 이게 속도가 빨라지지, 그라인드 하면서. 내리막이니까.
이제 해외 프로들이 높은 데서 nose grind 하는 게 대단하다는 걸 몸으로 느껴버렸다. 아니야. 금방보다 더 이쁘게 ollie. 아니야. 돌아가잖아. Ollie가 돌아가잖아. 안 돌아가게, 안 돌아가게. 팝이 계속, 팝이 간결하지가 않잖아. 팝을 간결하게 해야 되는데 팝을 가볍게. 어, 팝에 너무 힘이 들어가. 뒷발 세게 찰 필요가 없어. 비슷하지만 이게 더 낫긴 해, 아까보단. 한번 해봐. 봐봐. 좋아. 팝이 간결하니까 올라가지잖아. 간결한 팝. 금방 잘하던데. 간결하게 해야 돼. 힘 빼고. 알았지? 어, 가까워. 어. 조금만 뒤로. 어, 좀 더. 그 정도. 어. 아, 아깝다. 금방 좋아한대. 금방 진짜 좋아한대. 둘 다 오늘 성공할 것 같아.